쇼펜하우어가 말하는 기대치를 낮추는 삶. 나이가 들수록 대부분 삶은 더 단순해지지만 마음은 더 복잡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거기서 오는 실망감, 가족관계에서의 마음고생, 건강 문제, 인간관계의 거리감, 경제적 압박 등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들이 만들어내는 감정의 파도는 더욱 크게 다가옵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기대를 낮춘다는 것은 단순한 체념이 아니라 삶을 더 편안하고 자유롭게 만드는 가장 현실적이고 지혜로운 방법이다. 기대는 왜 우리를 힘들게 하는가? 쇼펜하우어는 인간 고통의 근원을 아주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 고통은 충족되지 않은 욕망에서 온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마음이 불안정합니다. 하지만 사실 현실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갈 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삶은 젊을 때와는 다른 속도로 변화합니다. 자녀들이 독립하면서 생기는 빈자리는 마음의 허전함을 불러옵니다. 건강은 예전 같지 않고 잔병 치레에도 회복이 더딥니다. 경제적 안정은 중요해지는데 그것이 마음처럼 쉽게 해결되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인간관계는 점점 줄어들고 주변 사람들의 관심사도 나와는 달라집니다. 이럴 때 타인에 대한 기대를 높게 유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작은 일에도 실망하게 됩니다. 가족에게 더 많은 관심을 바란다든지, 내 생각대로 배려해주길 기대한다든지, 건강이 예전처럼 회복되기를 바란다든지, 이루어지지 않는 기대가 많을수록 마음의 무게는 커집니다. 쇼펜하우어는 명확하게 말합니다. 기대를 줄이면 고통도 줄어든다. 그는 기대를 현실에 맞추는 것이 지혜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기대가 낮아진다는 것은 포기나 무기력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기대를 낮춘다는 것. 내 진짜 의미. 기대를 낮추는 삶은 체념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의 주도권을 되찾는 행위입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대해주길 기대하는 마음을 내려놓기. 우리의 인생에서 큰 상처 중 하나는 사람들, 특히 가까운 가족에게서 오는 실망입니다. 나에게 왜 이렇게 무심하지? 왜 내 마음을 몰라줄까? 전화 한 통이라도 먼저 해주면 좋을 텐데. 이런 기대들이 쌓이면 마음이 자꾸 불편해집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사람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는 순간에 우리는 그들의 현실을 보지 못한다.
가족이 나를 얼마나 생각하느냐는 그들의 방식과 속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들을 내 기대치의 기준으로 재단하면 실망이 생깁니다. 기대를 낮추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상대방의 행동 하나하나에 덜 흔들립니다. 그러면 실망할 일이 줄어듭니다. 오히려 예상치 못한 배려나 관심이 왔을 때 더 크게 기뻐하고 감사하게 됩니다. 기대가 낮아지면 감정의 진폭이 줄어들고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보기. 의 힘. 쇼펜하우어는 삶에서 있는 그대로 보는 태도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사람은 세계를 자기 욕망 안의 기준으로 해석한다. 욕망을 내려놓아야 세계를 사실에 가깝게 본다. 우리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이유는 원함, 바람, 기대 등이 우리의 시야를 흐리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건강이 예전 같아야 한다. 자녀가 나를 계속 챙겨줘야 한다. 사는 게 이제는 좀 편해졌으면 한다. 이런 기대들이 현실과 부딪힙니다. 그런데 기대를 낮추고 현실을 바라보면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몸이 조금 불편해도 그래, 이 나이가 되면 이게 자연스러운 변화지. 자녀가 바빠도 저들도 자기 삶을 살아가는 게 맞는 거지. 사소한 행복에도 이 정도면 충분하고 괜찮다 라고 생각하면 마음의 평온이 옵니다. 그리고 이런 태도는 삶의 만족도를 자연스럽게 끌어올립니다. 인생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현실적 기술. 기대를 낮추는 삶이라고 하면 추상적일 것 같지만 실제로는 실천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1. 기대 대신 선택을 중심에 두기. 기대는 내가 아니라 상대에게 기준을 둡니다. 하지만 선택은 내 기준입니다. 가족이 먼저 연락해 주길 기대하는 것은 기대입니다. 그러나 내가 먼저 편하게 전화하는 것은 선택입니다. 기대는 실망을 낳고 선택은 자유를 줍니다. 2. 적게 바라고 많이 감사하기. 쇼펜하우어는 감사 라는 말을 자주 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철학은 결국 여기에 닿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감사할 것이 참 많습니다. 아직 스스로 걸을 수 있다는 것, 하루 세끼 따뜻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것, 잠이 깨어 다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나의 몸과 마음이 작은 불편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는 것 등.
기대가 많으면 부족함만 보이지만 기대를 줄이면 감사할 것이 더 잘 보입니다. 3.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과 통제할 수 있는 것을 구분하기. 이것은 쇼펜하우어와 스토아 철학이 모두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통제 불가능한 것들, 건강의 큰 흐름, 타인의 행동, 경제의 변화, 사회의 분위기. 통제 가능한 것들, 내가 먹는 것, 내가 걷는 거리, 내가 말하는 방식, 내가 반응하는 감정. 통제할 수 없는 부분에 기대를 걸면 고통이 길어집니다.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들에 집중하면 마음이 안정됩니다. 4. 하루를 단순하게 만드는 습관 들이기. 쇼펜하우어는 복잡한 감정과 복잡한 상황을 줄이는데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는 단순함은 삶의 고통을 줄이는 최고의 기술이라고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불필요한 인간관계 줄이기, 집안의 물건 줄이기, 비교를 줄이는 생활, 과도한 기대를 줄이기, 말로 상처받는 상황 피하기 등. 단순함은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불필요한 실망을 막아줍니다. 기대를 낮추면 찾아오는 변화들. 기대를 낮추는 삶을 실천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1. 삶이 가벼워진다. 불만이 줄어들고 사소한 일에 스트레스를 덜 받습니다. 2. 관계가 훨씬 편안해진다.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실망감이 줄어듭니다. 기대를 내려놓으면 가족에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게 됩니다. 3. 지금 이 순간의 가치가 더욱 선명해진다. 과거에 대한 후회, 미래에 대한 불안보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순간을 더 온전히 느끼게 됩니다. 4. 행복의 최소 기준이 낮아져 더 자주 행복해진다. 기쁨은 기대보다 실제가 조금이라도 나을 때 발생합니다. 기대가 낮아지면 기쁨의 문턱도 낮아져 일상에서 더 자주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쇼펜하우어는 고독과 성찰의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혼자 있는 삶, 욕망을 줄이는 삶, 기대를 낮추는 삶을 강조했지만 그건 세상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고요를 얻기 위한 길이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평온은 모든 행복의 기초다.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평온함입니다. 평온함은 기대치를 낮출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가족이 내 마음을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건강이 조금씩 예전 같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경제적으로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도 괜찮습니다. 기대를 낮추면 있는 그대로의 삶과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삶은 훨씬 따뜻해지고 편안해집니다. 기대치를 낮춘다는 것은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삶을 더 가볍고 더 자유롭게 만드는 지혜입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편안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며 작은 위로와 통찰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